명도 같은 아는 사람들인가?
아니요 전혀 그냥
아 그럼 별도야?
우리랑 매칭된 아니
다 별지 별지 별개야?
그냥 내
아니 아니지. 쟤네는 같이 온 거야.
아 세 명이 같이 온 거 저도 그룹인가 봐.
음, 같이 온 거야.
한, 한 팀이네.
음.
야 어떻게 이렇게 비슷한 걸 또 데이터베이스 매칭이 될까요?
있겠지, 있겠지.
아, 수많은 사람이 치니까.
나이스 러프.
우와.
자, 살고 시작합시다.
아니 그냥 사는 게 아닌데 이거는.
아, 딱 가운데 딱 가겠네.
<laughs> 아니 뭐 갈 만큼 다 가고 이렇게.
그러니까 딱 가운데 가 있네.
아, 폼을 지금 바꾸고 있는 상태라 지금 어떻게 그립을 좀 바꿨어.
음,
그립이 내가 원래 되게 되게 아래로 파고들거든.
비키골프님 수행할 차례입니다. 준비되시면 샷하세요.
음,
얘도 지금 오른손이 그래도 좀 살, 살잖아.
음.
근데 난 옆으로 이렇게 너무 들어가서 음.
이렇게? 음,
그래서 그거를 좀 교정을 했더니 초보가 좋아.
다른가?
드라이버 어제
근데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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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바꿨어요? 지금 딱 그, 잘, 잘 좋아하는데?
아, 이게 너무 이렇게 들어가니까 어, 포블로가 잘 안 되고 그러니까 이게 뺐다가 들어왔을 때 이게 뭐 스퀘어가 잘 되고 그러니까 이제 헤드면이 잘 죽고 잘 맞을 땐 잘 나오는데 어 이거 봐 나이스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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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퍼치. 어, 잘 쳤다. 잘 친대.
아우. 아니 이제 아직 멀었어. 아우 참.
훌륭해
잘 쳐, 잘 쳐.
Fairway.
지금 한 몇 년 된 것 같아.
영, 재욱이 여기 이게 째깍째깍 자기 자리로 와서 앉아.
어.